옆에 계신 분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 승리합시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 승리하십시다. 승리 주시는 은혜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주신 말씀을 가지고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까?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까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소아시아 7개 내용 중에서 오늘 그 네 번째 교회 두아디라 교회를 다룹니다. 제가 지난번에 설교를 했을 때는 이 부분을 그 교회 특성대로 말씀을 전했는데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대별 교회의 변천사, 교회 역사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아디라 교회는 중세시대 교회와 성격이 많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중세교회 시대의 모습과 두아디라 교회를 좀 오버랩을 시키면서 제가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봤던 에베소 교회는 우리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초대교회의 모습을 많이 닮았고요. 그래서 처음 사랑을 버렸죠. 성령으로 충만했는데 처음 사랑을 버렸던 그 모습이었고, 그 다음에 서머나 교회, 그 다음에 어제 보았던 교회가 이제 버가모 교회였고, 오늘은 이제 두아디라 네 번째 교회가 되겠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배경은 조금 우리가 알아야 이 말씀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은데요. 두아디라라는 말의 뜻은 예배 혹은 제사가 약해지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조금 배경 설명을 할게요. 두아디라는 원래 시골 촌동네였습니다. 근데 이게 나중에 신도시가 됩니다. 거기에는 유명한 일화가 얽혀져 있는데, 우리가 아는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이 있어요. 알렉산더 대왕이 30대 초반에 요절을 하지요. 알렉산더에게는 아주 위대한 부하 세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세 사람이 팔레스틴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의 시리아, 수리아, 이 시리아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그 셀류쿠스 왕조가 있어요. 이 셀류쿠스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왕조가 있는데, 그 셀류쿠스의 그 사랑하는 딸이 하나 있습니다. 딸만 있던 건 아니지만 두가테르라고 하는 딸이 있는데 이 딸이 일찍 죽어요. 이 두가테르가 이 딸이 굉장히 좋아했던 동네가 여기 나오는 두아디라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이 원래 두아디라가 아니었고요. 이 지역의 이름을 자기 딸의 이름과 비슷하게 만들어서 두가테르의 이름을 따서 두아디라라고 해서 신도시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 신도시를 만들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생산 인프라가 있어야 돼요. 그럼 생산 인프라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이주받습니다. 그 중에는 전문인과 숙련공들, 기술 있는 사람들을 많이 이주시키는데, 그 가운데 로마의 기독교 박해를 피해서 예루살렘 유대 지역에서도 많이 넘어갑니다. 유태인들이 많이 넘어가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원래 이제 마케도니아 쪽에 그 원조를 뒀기 때문에 마케도니아 지역에서도 많이 넘어가요.
그래서 이들 중에서 손기술이 발달했던 사람들이 이곳에서 수목업, 제조업 같은 걸 합니다. 대표적인 게 염색 가공업 같은 거를 하고요. 그 외에도 구리세공 같은 것들이 발달된 지역이 여기 나오는 두아디라라고 하는 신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셀류쿠스 왕조가 두아디라 그 도시를 신도시로 재건했던 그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지금의 튀르키예 중심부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 두아디라가 신도시로 만들어져서 구리세공업이라든가 염색 가공업이 발달해서, 염색 가공하면은 옷감 같은 것들이 굉장히 발달했던, 직물 공업들이 발달했던 이런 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신도시가 되고 한 왕조가 집중해서 육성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그만큼 돈이 많이 돌았다. 이제 그런 지역이 되겠죠. 자, 어쨌든 이런 동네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에베소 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교회가 세워지게 되는데, 이 지역의 교회인 두아디라는 책망도 많이 받았고요. 칭찬도 동시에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건 사고가 굉장히 많았던 교회다. 이게 두아디라 교회고, 이게 중세시대 교회와 많이 유사합니다. 그 중세시대 교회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한 나라에서, 그러니까 나라가 전체적으로 국교를 만들어서 기독교를 만들었지만, 이 기독교 처음에 있었던 중세시대는 신앙의 암흑기라는 표현을 쓰죠. 왜? 책망받을 거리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짬뽕된 교회, 그게 두아디라 교회인데요. 그렇다면 두아디라 교회가 지향했던 것들은 세상적인 성공도 있었던 동네인데, 또 신앙적으로도 성공하기 위해서 두 마리 토끼인 세상과 신앙을 동시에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두 마리 토끼를 과연 잡을 수가 있을까요? 그랬으면 좋을 수 있어요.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그렇게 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거의 안 됩니다. 그렇게 되질 않아요. 만약 그게 됐다, 그러면 극소수에 해당되는 걸 것이고, 양쪽 다 잘 될 때는 무조건 이건 사명이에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다 나눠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자 청년 같은 이미지의 교회가, 그러니까 돈도 많은데 믿음도 좋아요. 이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께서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 두아디라 교회에게 부탁한 것 똑같은 상황이에요. 두아디라 교회 그거를 못합니다. 근심하여, 왜 재물이 많은 고로 근심하여 돌아가니라. 이 돈을 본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에요. 내가 특별히 잘났다, 잘됐다 그러면요, 이거 내 거가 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예요. 왜? 남들을 위해서 반드시 써야 돼요. 근데 그거 안 된다? 다 부패합니다.
그래서 돈 가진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기독교 신앙 속에서 만들어진 유럽의 전통이 바로 도네이션, 기부 문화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가진 자의 도덕적 의무라고 하는 그 개념이 만들어지지요. 그래서 장학금 제도를 만든다든가 기부하는 것들, 그 다음에 뭐 구제하는 것, 그게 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자, 그런 속에서 이제 그런 전제 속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절 한번 읽어보시죠. 자, 18절 두아디라 교회 시작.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아멘. 자, 예수님에 대한 표현을 쓰는데 뭐라고 하냐면 눈이 불꽃 같대요. 발이 빛난 주석 같대요. 불꽃 주석, 이 개념은 쉽게 말하면 우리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전지전능함을 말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예수님께서 이 두아디라 교회에 칭찬도 하시고 책망도 하십니다. 칭찬은 뭘 칭찬하느냐? 19절 보세요. 한번 같이 봅니다. 19절 시작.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음이라. 아멘. 대기만성적인 신앙의 성장을 보이는데 어떤 모습에서 사랑, 믿음, 섬김, 인내, 이러한 행위를 안다는 뜻입니다. 여기 나오는 이 네 사업이라는 이 내용은요, 원래 헬라어 번역에서 조금 엉뚱한 번역입니다. 내용을 알면 이 사업이라는 말을 명확히 이해하지만 이 사업이라는 말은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비즈니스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의 성품적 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돼야 돼요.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의 행위를 나 메시아이신 예수가 다 알고 있다. 근데 내 나중 행위 나오죠. 행위. 이 행위하고 사업하고 똑같은 헬라어를 쓰고 있어요. 근데 왜 이걸 갖다가 번역을 이렇게 했는지 잘 이해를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원래는 개역판 성경에는 사업으로 돼 있는데 이거를 개역 개정으로 바꾸면서 번역을 할 줄 알았어요. 근데 똑같이 이걸 해놓은 겁니다. 어쨌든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랑, 믿음, 섬김, 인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행위적인 모습이 아니라 성품적 덕목이에요. 그러니까 두아디라 교회 사람들은 사랑도 많았고 믿음도 있었고 섬김도 있었고 인내도 풍성한 그런 관계적 덕목에 있어서 점점점 성숙하더라. 그것을 지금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칭찬 부분은 좋지만 그 다음에 책망하는 부분도 역시 대단히 복잡하고 많습니다. 자, 20절 볼까요? 무슨 책망을 받았을까요? 20절, 그러나 내게 시작. 그러나 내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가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아멘. 여자 이세벨이라고 하는데 이세벨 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여자라고 하는 이 표현은요, 영향력이 있는 어떤 부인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개념에서 이걸 이해하시면 좋겠는데, 이걸 쉽게 말하면 영향력이 있는 어떤 부인들이, 여기 나오는 영향력 있는 부인들이라는 해석은 이제 두 가지 종류의 해석이 됩니다. 하나는 목회자의 부인들 혹은 교회의 리더급인 장로의 부인들 중에 하나인 영향력이 있는 부인들이 교회를, 여기 나오는 이세벨이라고 하는 것은요, 성별을 초월해서 초월주의, 신비주의로 성경을 엉뚱하게 가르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혼합주의 복음이 있었어요. 이제 그도 그럴 것이 이 두아디라 시도 역시 그 로마의 치하 속에 있었습니다. 물론 여기 나오는 헬라 제국의 치하에도 있었지만 이 흐름 속에서 황제를 숭배한다든가 우상을 섬기는 일들은 만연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의 신앙은 반드시 길드라고 하는 상업조합과 연결되고 이 길드라는 상업조합은 반드시 우상의 제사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행음하게 만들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식으로 말한다면은 이거는 믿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세상적으로 누리고 하고 싶은 거는 들키지 않게 다 해라, 이 얘기예요. 이걸 갖다 우리는 얘기할 때 한마디로 성공주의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세상에서 반드시 성공한다. 다 그렇습니까? 아닐 수도 있죠. 성공도 세상에서 하고 예수도 잘 믿어요. 반드시 사명이에요. 그 돈을 결코 자기만을 위해 쓰면 하나님이 그걸 막으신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런 일들이 있을 때 믿음 좋은 부자가 되어야 되는데 믿음 없는 부자가 되었던 것이 바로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그런 점에서 책망받을 기회가 있었고 회개할 기회를 동시에 21절에 주셨지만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한번 어떤 데 물들고 돈독이 오르고 즐거움에 이렇게 젖어들면요, 그거 돌아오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쉽게 되지 않아요. 엄청난 일을 겪어서 죽을 만큼 힘들어 봐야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 이 정도 생각이 든다고요. 바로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 바로 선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진리도 바로 붙잡아야 되겠지만 우리의 순결함과 순수성도 동시에 붙잡아야 돼요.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능케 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럼 어떻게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못 잡아요. 그렇다면 하나만 붙잡아야 됩니다. 두 마리 토끼를 양쪽으로 갈 수가 있나요? 혼자서? 절대 못 갑니다. 하나에만 집중을 해야 돼요. 그게 결론이 바로 28절에 있습니다. 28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8절 내가 또 그에게, 28절 시작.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아멘. 새벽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가장 이른 아침에 가장 캄캄하고 암흑과 절망 속에 뜨는 새벽별. 상징성이라고 그랬죠. 모든 단어들이. 그래서 진정한 절망 가운데 유일한 희망이 되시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실낱 같은 마지막 소망이 되시는 새벽별 같은 예수님 붙들어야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만 붙들면 그 외의 모든 것들은 더하여 주십니다. 근데 예수님을 안 붙들고 세상을 동시에 붙들고 있으면요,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없는 부자로 구원의 자리에서 헷갈리는 거예요, 맨날. 하나님이 먼저인지 물질이 먼저인지, 하나님이 먼저인지 세상이 먼저인지, 도대체 어느 쪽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 지옥을 갈 건지 천국 갈 건지 결정해야 되는 그런 거가 똑같아요. 하나님을 붙들어야 더해 주시는데 쓸데없는 세상 것도 동시에 붙들고 있으니 책망받을 일만 늘어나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건강한 교회, 정말 좋은 교회는요, 성령의 역사하심이 분명히 드러나는 교회입니다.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면 문제가 생겨야 건강한 교회입니다. 근데 다시 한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성령 충만을 위해서 엎드리면 회복되는 교회, 이게 건강한 교회입니다. 우리의 몸을 보세요. 우리의 몸이 아무리 처음부터 건강하게 태어났더라도요, 아무렇게나 막 먹고 막 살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되지요. 왜? 건강하기 위해서 아픈 거예요. 몸에서 신호 보내는 거 아닙니까? 어제도 제 친구 한 명이 서울에서 그 암 수술을 했어요. 근데 너무 건강한 친구였어요. 몸무게가 한 130kg쯤 나갑니다. 왜냐하면은 유도를 했던 친구고 키도 아주 굉장히 커요. 근데 한 번도 아픈 적이 없고 어디 가서 지금도 운전을 하면요, 운전대 다른 사람 안 맡길 정도로 너무 건강합니다. 근데 한순간에 암이 걸릴 줄 아무도 몰랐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같은 마음에서 나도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이 나이에도 그럴 수 있을 것 같다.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모든 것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한순간에 겸손해지면서 하나님의 정말 엄청난 은혜를 붙잡고 있더라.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수술 끝나고 나서 통화한 적이 있는데 뭘 붙잡아야 될까? 이제 저 그 친구가 마지막 이런 고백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야, 통화는 오래 못 하는데 야, 하나님 안 붙잡으면 못 살겠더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붙들미 없이는 한순간도 내 건강, 내가 갖고 있는 거, 내 능력, 뭐 소용없어요. 아무 소용없어요. 내 노하우, 내 실력. 그 친구가 미국에서 공부해서 코칭을 전공한 친구입니다. 이 코칭이 뭐냐면 대기업 같은 데서 이렇게 밑에 있는 그 부하 직원들과 이 관계성을 위해서 굉장히 탁월한 학문적인 그런 대화법, 뭐 카운셀링 방법들, 뭐 그다음에 미래를 향한 어떤 그 진단까지. 그래서 보통 이 코칭 관계된 것들이 연말에 많이 강의가 되고 있는데 뭐 그런 거를 했던 친구가 나중에 목사가 된 겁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인데 하나님 붙들지 않고는 안 되겠더라라는 겁니다. 심지어는 그런 거예요. 한 두세 달 강의하는데 계약금을 3천만 원을 받았던 친구입니다. 두세 달만 강의하는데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하는 겁니다. 한 시간씩. 근데 갖고 있는 실력도 돈이고 뭐고 하나님께서 한순간 약해지게 하시면 아무것도 안 되더라. 우리가 붙들어야 될 유일한 게 뭐냐 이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새벽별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붙들어야 모든 것이 더하여집니다. 이것이 결론이라는 것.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는 어리석음의 자리에서 빨리 돌이켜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우리의 영원한 새벽별이요 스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고 오늘도 내일도 믿음 안에 승리가 있고 세상적인 성공 신화를 빨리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만 붙드는 자에게 더하여 주시는 은혜를 기대하며 오늘도 기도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의 마지막 날인 금요일 되시고 오늘 저녁에 오셔서 금요 심야기도회를 드리시면서 하나님께만 부르짖고 찬양하고 매달리며 주님의 음성을 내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의 헛된 신들을 모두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홀로 섬길 수 있는 믿음의 자리, 은혜의 자리, 진리를 지키고 순수성을 지켜내는 믿음의 사람들, 두아디라 교회의 책망을 잘 받아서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오듯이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만 붙드는 은혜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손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것입니다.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은밀한 기도의 제목까지도 다 맡길 터이니 우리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으로 강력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정책당회를 앞두고 있사오니 내년도를 준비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 위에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만 온전히 붙잡고 승리하는 간증이 있는 사랑하는 희락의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